카페리 항로 활성화를 통해 강원도와 극동 러시아 관계를 살펴보는 연속 기획보도. 오늘은 카페리 항로가 활기를 찾으면서 러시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강원 제품 소식을 취재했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도심에 있는 슈퍼마켓입니다. 다양한 한국 제품이 마련된 진열대 한쪽에 강원도에서 생산된 화장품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강원도 러시아 카페리 항로가 다시 활기를 찾으면서 올해 초부터 정식 판매되고 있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습니다.
Покупатели стали больше и больше покупать вот, в связи с хорошим качеством. Поэтому мы наращиваем ассортимент из, именно из этой провинции.
러시아가 소비재 수입에 제한을 받는 상황에 강원도 내에서 생산한 의료기기, 화장품 등이 주목받는 겁니다. 기대를 뛰어넘는 시장 반응에 강원도 내 수출 기업들도 반색하고 있습니다. 주요 수출 기업들이 모여 러시아 현지에서 적극적인 제품 판매 행사까지 개최합니다. 특판전이 열린 쇼핑몰은 연간 팔백만 명이 넘는 손님이 찾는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최대 매장입니다. 극동 러시아를 포함해 올해 들어 강원도에서 러시아로 수출된 제품은 모두 칠천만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상품에 대한 선호도나 한국인에 대한 선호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공직자들도, 러시아 공직자들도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쟁이라는 변수 속에 뜻하지 않은 호재를 맞이하고 있는 강원도 내 대러 수출 기업들. 다만 현재의 좋은 분위기가 언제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는 아직은 예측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